실수 ABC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은입니다. 자, 조건을 봤는데 재밌는 문제입니다. ABC 중 적어도 하나는 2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돼요. A가 2 또는 B가 2 또는 C가 2라는 문장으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나를 봤더니 아, 이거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 모양이 같죠? 그리고 계산을 해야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럼 다시 얘를 어떻게 써먹을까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일단은 출제 의도에 맞게 얘는 어떻게 이렇게 나오죠? 우리가 이런 표현을 어디서 봤죠? 맞아요. 방정식. 그러면 A-2 그리고 B-2 그다음에 C-2 곱해서 얼마? 0일 때 이러한 게 있다라고 친다면 우리는 얘가 0 또는 얘가 0 또는 얘가 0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바꿔서 생각하죠. 그리고 얘를 만약에 문장으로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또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아, 그러네? 그럼 얘를 써먹을 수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정리라는 거는 결국 뭐예요? 계산, 분배, 정리하는 거죠. 앞에 두 개 가로 먼저 한번 해볼까요? 곱하니까 AB, 곱하니까 마이너스 2A, 곱하니까 마이너스 2B, 곱하니까 플러스 4. 그리고 뒤에 A 가로 C 마이너스 2 한 번 더 적을게요. 다시 얘를 순서대로 뿅뿅뿅뿅 분배 정리하시고 얘도 분배 정리하시면 나오겠죠? 갑니다. 불러보세요. ABC 곱하니까 마이너스 2AC 곱하니까 마이너스 2BC 곱하니까 플러스 4C가 될 것이고요. 얘는요. 마이너스 2AB 그 다음에 플러스 4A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4B 마이너스 8은 0까지 괜찮으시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네네. 이걸 다시 잘 정리하시면 이런 얘기가 될 수가 있겠네요. 요거. 자, 그러면 패턴을 가만 잘 봤을 때 세 개 곱한 거 있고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 요거는 뭐 AC지만 C 이렇게 써도 괜찮죠? 팁을 주자면 이런 식으로 해서 순환 구조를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는요. 플러스 4a 플러스 4b 플러스 4c 마이너스 8은 0입니다. 자, 복잡해 보이지만 얘를 복잡하지 않게 할 수 있는 거 아직까지 이용하지 않은 하나의 사실 나조건인 거죠. 너 잠깐만 일 나와봐.
자, 그래서 통분을 하면은 A, B, C, B, C, B, C 곱한 거죠. 플러스 여기는요. 저 A, C, A, C, 즉 C, A, 여기는 A, B, A, B 요렇게 쓸 수가 있죠. 느낌 빡빡 옵니다. 요렇게. 그러면 곱한 거는 곱한 거 쓰게 되면은 2BC 플러스 2C 플러스 2AB는 ABC랑 같다는 얘기고요. 요 모양 여기서 보이죠? 어머나 세상에. 이거 있잖아. 마이너스로 몽땅 묶어볼까요? 그러면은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가 되고 ABC 이렇게 쓸 수 있나요? 얘가 얘랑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똑같은 거에서 똑같은 거 빼는 거니까 그렇죠. 이거 얼마 돼요? 계산해서 0 되는 거죠. 그럼 이거는 싹 사라지네요. 어머나 세상에, 이것을 여기다 그대로 적용했더니 결론적으로 우리가 얻어낸 사실은 4 그리고 요거요. 4로 묶어낼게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8이라고 말할 수 있죠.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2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인데요. 다른 풀이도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적어도 하나는 2라고 했으니까 A가 2든 B가 2든 C가 2든 뭐 하나 잡아서 2라고 주장하면 되죠. 그럼 나는 A를 2라고 할게요. 이거 지워지네요. 그럼 나 조건에 의해서 BC분의 B와 C의 합은 0이 되고요. 즉 분모는 0일 수 없잖아요. 따라서 B하고 C의 합이 0이란 말인 거죠. 아니 그러면 A가 2고 합이 0인 거니까 전체 값이 얼마가 돼요? 2가 되죠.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단순한 문제입니다. B일 때도 C일 때도 같은 방법 하면 동일하게 나오겠죠. 요 풀이도 참고로 알아두세요.